이도옥션입니다. 오늘은 도읽남 김해 상동 분청사기 가마터 발굴 보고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도 이제 얼마 안 된 발굴 보고서이고요. 자, 발굴 보고서를 보시면 처음부터 아주 다른 곳과는 좀 다르게 발굴 보고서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요. 태토 색부터 나오더라고요. 태토색, 회청색, 회백색, 회색, 유약색은 회녹색, 녹청색, 갈회색, 회백색, 회청색, 회색, 회녹색, 회청색, 네, 이런 색깔들이 있다고 하고요. 분청, 이제 회갈색, 이제 회색, 회녹색, 이제 유약의 맛이 또 있고, 이제 초벌한 기물들 요거거든요. 초벌한 기물들은 이제 분홍색이거나 적황색인 경우가 있고요. 백자 같은 경우는 백색, 또 유백색, 또 백색이면서 태토는 백색이면서 유백색과 미백색. 이제 가발 같은 경우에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만 이렇게 나뉘고, 유약은 자연유, 가마에서 자연스럽게 우연히 발린 거죠. 자, 우리가 이제 감정하면서 또 공부하면서 제일 먼저 보는 게 굽이죠. 네. 이제 포개 굽는 위치, 윗면이죠. 접시에 굽은 여기 있고 윗면에 받치는 내저면을 말하고요. 태토 빚음, 이거 자체 흙, 태토를 가지고 이렇게 빚어가지고 올린 것을 말하고요. 가는 모래 빚음, 모래도 그냥 모래가 아니라 모래를 이렇게 동그랗게 빚어가지고 납작하게 이렇게 깔았어요. 가는 모래, 이제 굵은 모래가 있는데 여기서는 김해에서는 사용되지 않았던 걸로 보이고요. 접지면은 이제 바닥이죠. 이제 이렇게 폭에 있는 거 말고 맨 아래에 있는 친구들, 태토 빚음이 있을 수도 있겠고, 가는 모래 빚음도 있을 수 있겠고, 가는 모래와 굵은 모래 이렇게 다 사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굽 형태는 죽절굽, 수직굽, 외경하는 역제형굽, 이제 바깥으로 이제 빠졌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내경하는 역제형굽, 안쪽으로 계속 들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죽절굽은 여기 마디굽이라고 해서 뭐 이젠 다 아시겠지만 대나무 마디같이 해서 이렇게 된 거죠. 이런 굽을 말하죠. 네.
이런 마디를 말합니다. 수직굽은 보통 이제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굽들을 수직굽이라고 하고요. 김해 상동 도요지의 특징은 뭐 이미 처음부터 나오는데 김해 명문이랑 장이랑 장흥 명문도자가 좀 많이 나왔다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보면 대부분 이제 도편이고 이제 완제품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도편을 공부해 두면 좋은 게, 아, 이런 기물도 진짜로 있을 수 있구나, 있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우리 완제품으로는 남아있지 않아서 또는 우리 눈에 띄지 않아서 볼 수 없지만 도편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신비한 기물들을 이제 도안도 보고 명문도 보고 형태도 보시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굽과 안쪽, 내저원 안쪽 이런 명문들이 보통 들어가고요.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이 도안, 연꽃무늬 같기도 하고 연판문 같기도 하고요. 연잎문 같기도 하고 보상화 같기도 한데 참 문양이 참 멋있게 들어가 있어서 한 페이지 차지했고요. 위쪽은 보상화, 보상당초 무늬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김해 명문, 그리고 아래쪽에는 장흥고, 장흥 이렇게 적혀있는 기물들이 좀 있더라고요. 자, 김해 또는 흥도 있고요. 김해, 장흥, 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명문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내, 대, 받침은 대부분 고운 모래 받침을 고운 빚은 모래 받침으로 사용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자, 기형적인 면인데 최근에 이제 골동이 이제 관상용에서 이제 사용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다완 또는 잔에 대한 수요가 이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런 페이지 나오면 또 놓칠 수가 없죠. 아주 잘생긴 소잔, 뭐 다 깨지긴 했지만 소잔 하나가 나와 있어서 뭐 종지로 설명됐을 것 같아요. 종지라고 되어 있긴 했을 것 같은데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제 소잔으로 쓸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 한번 눈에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페이지 준비했고요.
귀활발. 귀활발 같은 경우에는 안쪽만 귀활이 발린 친구도 있고 안 밖으로 다 발린 친구들도 있죠. 자, 굽 참고해 볼만 하고요. 자, 안쪽 바깥쪽 모습 한 번씩 더 봐주시고요. 자, 이 페이지가 조금 주목할 만한데요. 오, 분이 저는 이게 거의 반덤벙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분이 아주 두텁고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제 덤벙했을 때와 귀활했을 때 차이는 분명하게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귀활을 하면 이렇게 옅은 부분이 있고 짙기가 고르지가 않죠. 이렇게 고르게 올라왔으면 덤벙이었겠지만 이런 식으로 결이 있으면 대부분 귀활입니다. 안쪽에 도안을 넣고 또 도안을 넣고 귀활을 바르는 사례도 있고요. 이런 도안 같은 경우에는 전국적으로 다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또 경상도, 전라도 귀활 기물들이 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운대리에서도 많이 나타나고요. 운대리와의 차이점이라고 하면 운대리는 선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는데 동그란 선, 원문 뭐 안팎으로 들어간다든지 또는 밖에 이렇게 넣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그거는 이제 조금 차이가 있고요. 특수 기물 중에서는 이제 괴와 보가 있는데 보가 한 점 발견이 됐어요. 보를 이제 간단히 읽어보면 국가 제례에 사용되는 제기 안에다가는 벼 기장을 담는 용도로 사용했다고 하고요. 동으로 제작하는 것이 원칙인데 조선시대 초기 때 분청사기 연대에는 도자기로도 이렇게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또 알아두면 좋은 꿀팁 중 하나가 우리가 기물을 요즘에는 감정은 쉬워요. 유튜브나 뭐 밖에 골동품 많이 보시다 보면은 감정 자체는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이제 기물들인데 이제 감별의 시대가 점점 되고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너무 정보가 많아서 누구나 다 아는데 이게 뭐가 더 좋은 건가? 어느 게 더 뭐 투자 가치라고 해야 될까요? 소장 가치가 있는가에 대한 이제 감별에 대한 이야기들이 앞으로 더 많아질 것 같고 저도 그런 쪽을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분청사기 인화문 중에서는 이제 윗면에 이렇게 인화가 들어가면 당연히 좋고요. 이제 윗면보다 뒷면까지 더 들어가면 다 좋고요. 더 좋고요. 마지막으로 굽까지 이렇게 들어가면 최고로 좋습니다. 주병도 몸통에 굽까지 이렇게 인화가 들어가면 좋은 거고요. 네.
인화 찍는 것 자체가 공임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찍다 보면은 이제 불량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노력들도 인정을 해줘야 되고요. 자, 이건 뭐 폐기장 기준이기는 하지만 보시죠. 이제 뭐 도유지 세 군데를 뒤져서 했는데 세 군데 다 비슷해요. 비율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비슷할 겁니다. 분청 발이 한 800개 발견되고 접시가 400개, 잔 종지는 9개밖에 안 되고 병 64개, 호는 9개, 반개, 제기, 고, 족배, 벼루, 장군 뭐 이런 것들 나왔다고 해요. 밑에 보면은 발이랑 접시가 항상 압도적으로 많고 그 아래로 이제 병, 호, 잔 이런 순서로 수량들이 있습니다. 뭐 이것만 보더라도 아, 확실히 발과 접시는 많이 만들었고 병과 호는 적고 잔과 종지도 진짜 조금 귀한 게 많구나. 그래서 우리는 발과 접시보다는 이제 병과 호 그리고 잔과 이제 종지, 이제 작은 것들이 이제 값어치가 요즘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앞서 봤던 이제 받침 흔적이고요. 자, 여기 또 보고서가 좋았던 게 시문 기법에 따른 주문양과 보조 문양의 이름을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자, 이건 선문이고요. 초문이고요. 차차, 차, 차차, 차차. 자, 연당초문, 삼원문과 육원문. 삼원문은 이거예요. 하나, 둘, 셋. 사원문은 하나, 둘, 셋, 넷. 오원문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육원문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뭐 이런 식으로. 칠원문은 하나, 넷, 다, 여, 일곱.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원문이고요. 연당초문은 우리가 보상화라고도 하는데 이런 거예요. 요 문양, 이거 잘 보이진 않는데 앞서서 나왔었던 문양 중에 하나고요. 이런 꽃, 연꽃과 당초문, 보상 당초문도 있고요. 연당초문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연당초문, 연당초문과 국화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 또 조그만 걸 소국이라고 하죠. 소국이라고 해서 작은 국화를 찍었다고 보시면 돼요. 집단 연권문, 승연문, 주름문, 우전문. 네. 이제 무늬에 대한 이해는 이 영상으로 끝냈으면 좋겠어요. 자, 선문. 선문은 뭐 이런 거 선문이고요. 여의두문. 여의두문은 요거죠. 이렇게 생긴 거.
그리고 연주문, 우리가 뭐 이 연주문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 팔찌에 끼는 거 뭐죠? 그 스님들 연주문도 있고 염주문이라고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 연판문, 그리고 또 선문, 연판문, 전문, 선문, 국화문, 연주문, 동그라미 어디 있겠죠? 초문, 풀문양. 아, 요것도 요게 초문이죠. 요만큼 끝에 있는 게 초문입니다. 자, 이렇게 문양들 한번 눈에 넣어놓은 시간 한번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숭년문과 지름문 같이 되어 있다고 하고, 이제 귀알문, 우리 분을 돌려서 넣은 것 말하고요. 국화문과 선문. 자, 이런 식으로 발굴 보고서마다의 약간의 특징들이 있어서 특징 있는 발굴 보고서를 찾다 보니까 이번에 한 텀이 좀 길었습니다. 한 편 더 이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분청사기 이제 전라도 지역과 이제 충청도 지역도 한두 개씩 더 해보고 좀 이제 백자를 해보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청자 해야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